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민델론이에요. 오늘은 그 고양이를 키워볼 거예요. 동물을 잘 키우는 방법을 알아 봅시다. 미아우. 동물을 키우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제 수담도 어주기 미아우. 수담도 해주면 이렇게 완전 좋아요. 그래서 기분지 않는 것을 아니 내가 쓰던도 해줄까? 뭐야? 아니, 내가 왜 이렇게 질렀어? 죄소리야. 아이스피어가 쓰다도 해준다 이거 어이구, 이거야. 야 머리 대봐. 아니, 내가 스다도 해준다고. 내가 쓰던도 줄게 동물처럼. 동물 아니다. 우리 곰들이잖아. 어제 TV 하라고요. 어. 아니 내가 먼저 일 거야. 근데 내가 스타할거야 내가 먼저 스타할거야 내가 스타트 할꺼라고 내가 스타트 할꺼라고 내가 스타트 할거라고 내가 스타할거라고 내가 스타할거라고 내가 스타 할꺼라고 만약에 고양이 사고치면 이놈 고양이 혼내면 안되지 어때요 혼내면 안됐죠? 그리고 뭐야? 왜 그러세요? 정말 죄송해요 악귀도 물건 뿔쳐서 아 한번 봐주세요 저희 그런지 않았어요 에이 괜찮아요 저우 물건 뿔셔가지고 미안다, 가지우는을그만 저런 쌍년이다 담은 만약에 동물이 볼이 나왔을 때 모래나 그리고 대변 배로 이렇게 잘 그러면 된다. 그러면 어 우리 레졸리 어딨지? 레졸리, 레졸리. 아니 있니? 어? 아우 시원하다. 판다 씨, 레졸리 못 봤어요? 안 보여요. 레졸리, 레졸리. 아 화장실 있어요. 근데 변기에 사용지 못할 거였어요. 깨! 아 죄송해요 숨수한다고정 그리고 다음은 놀아주는 거예요 나나네네네네네나나나 우리 고양이 완전 귀여워 우물 우물 아아아아아어이응아지

어디지? 음. 뭐야? 엎더라 뭐야? 어딨어? 누가? 어? 으, 맛있게 먹었다. 이 고양이밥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꿀맛인가? 그리고 마지막 마음은 시간 지금에서 교육을 시키는 거죠. 자, 낮잠 자 보세요. 야, 우리도 좀 자자. 피곤할 텐데. 그래, 낮잠 자야겠다. 졸림 다 됐다. 에차 에차 에스비시선거 같아 에차 으 재밌다 난 가겠다 잠시 간고라도 볼까요?